안녕하세요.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의 럭신입니다. 오늘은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호암미술관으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주말이어서인지 많은 분들이 호암미술관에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변 경관이 아름다워 기다리는 길도 지치지 않습니다. 호암미술관의 관람료는 성인 일 인 기준 사천 원입니다. 호암미술관은 삼성그룹의 창업자인 호암 이병철 선생의 호를 따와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호암미술관의 특징은 미술관뿐만 아니라 한국식 전통 정원인 희원을 즐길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희원에서는 나무와 석조물, 야생화, 단풍들을 감상하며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원한 물소리와 한국식 정자, 그리고 단풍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희원에는 커피와 전통차를 즐길 수 있는 찻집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술관 관람 이후 찻집에서 잠시 여유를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원을 산책하며 걷다 보니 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미술관의 정문에서 보이는 풍경을 통해서 가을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호암미술관의 일 층에서는 한국 추상미술의 여정이라는 기획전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기획전은 한국 근대 시기부터 현대까지 한국 추상미술의 궤적을 짚어볼 수 있는 기획전이었습니다. 이곳은 사진 촬영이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드는 작품 앞에서 사진을 찍기도 하셨습니다. 호암미술관의 이 층에서는 목가구, 민화, 불교 미술 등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층 라운지에서 보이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미술관 구경을 마치고 미술관의 동편에 있는 정원을 구경해 보기로 합니다. 이곳은 음양의 조화를 고려하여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정자는 호암정이라고 불리는데요. 미술관의 역사와 의미를 담은 상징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꽃돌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미술관의 지형의 높낮이를 극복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호암미술관의 곳곳에서 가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방문하여 가을을 즐기고 계셨습니다. 사천 원의 가격으로 미술관도 구경하고 아름다운 한국식 전통 정원을 구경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도심으로부터 멀지 않은 이곳에서 한국 전통예술과 자연을 통해 한적한 여유를 즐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소확행에서는 다음에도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